어. 경청 생방송하고 있는데 한번 볼까요?
으로 뛰어왔어. 아,
아, 아 먹으면서 보시지.
오사팔님께서는 휴닝이 오빠랑 태현이 오빠 사랑해요.
이, 오, 사, 팔, 육. 아, 너네
네, 저도
저도
막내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오빠 얘기 될 때 왜 이리 어색하지?
최지혜님께서 숙제는 밀렸어. 또 휴닝 카이 씨 제가 보컬적 또 목소리의 장점을 뽑으라면은 장르를 안 탄다는 게 저의 너무 좋은 장점인 것 같거든요.
얘들아, 들리니? 나 지금 보고 있어!
근데 그 중에 내는 게 밴드나 락이 아니라 저도 그 많은 후보 중에서 이게 제일 잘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들려? 야! 엄마, 막내들아, 내 얘기 좀 해봐라.
음, 어떻게 보면 저희 청량청량하고 막 목소리가 맑잖아요.
나도 라디오 주인공 좀 해보게.
뭔가 최대한 좀 야, 야, 걸, 거칠게 뭔가
거칠게.
멀리서 찾아온 게스트 약간 이런 느낌으로.
긁으면서 했던 것 같아요. 섹시한 목소리를 좀 가지고 싶거든요.
섹시한
아, 아, 저희
네.
목소리를 가지고 싶거든요.
너 귀 높겠는데요? 여기서 섹시까지 보여주면은
그래서 그렇습니다.
많이 기대하겠습니다.
아니야, 넌 아직 아니야, 휴닝아.
감사합니다. 어, 경청 친구들도 그 잔디 커버곡이 좋았나 봐요.
아직은 귀여워야 돼. <clears throat> 아직은 내가 준비가 안 됐다.
어, 서영님께서
근데 지금 제보가 많이 들어오고 있거든요.
어?
이게 연준이 형이 경청을 듣고 있다고 하네요.
아, 맞아.
그렇습니다.
라이브에서, 다른 라이브에서 경청을 듣고 있다고.
그러니까요.
그렇습니다.
지금 듣고 있나요, 연준이 형?
네. 연준 누나 듣고 있어?
어! 듣고 있어!
연준 누나 바보 멍청이 연준 누나.
야.
<laughs> 아, 어차피 못 오니까.
미쳤네?
<laughs> 이따 만나는데.
아, 일단 어, 큰일 났네.
너는, 너는 이따 보자.
<laughs> 아, 오공공일님께서는 전 완전 애기 때 할머니 칠순잔치에서 무대 난입해서 비눗방울.
정, 정윤이. 휴닝카이 넌 이따 보자.
맞아요. 다양한 생각들 이렇게 도착했는데요.
오케이.
제 인생에서 지워버려야 할 사진이거든요.
하여튼, 내가 봤다, 휴닝카이. 너는, 넌 알겠다. <laughs> 너는 잘 알겠다, 내가.